예, 해방 이후 이제 그 서울에는 그 당시 운송 수단으로서 우마차들이 많았습니다. 그 당시에 뭐 트럭이라는 게 이게 보기 힘들었거든요. 그게 우마차 그를 운영하는 그 가지고 계신 분들 그걸 전부 모아서 우마차 운반 조합이라고 조합을 결성해서 거기 이제 그 친구분들하고 같이 조합을 결성을 해가지고 거기 이사장을 맡고 계셨고 직업으로서는. 그래서 이제 그분들 우마차분들의 예를 들면 이제 그 사리 말과 소의 그 사료 그거 공급도 해주고 또 그 친구분 한 분이 그 수의사였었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다 같이 그냥 그 가축병원을 해 놓고는 이제 그 수의사가 이제 그 가축들 그 이제 주로 말소죠. 그 당시에는 그거 이제 병 돌봐주고 이제 그런 일을 해서 이제 그 어려운 그 우마차 하는 사람들을 이제 도와서 막 그걸 많이 일을 했습니다. 와, 젊었을 때 일정 때부터 뭐 그때는 구장이라고 그랬어요. 뭐 지방 통장 정도의 구장. 그 동네를 그렇게 이제 열심히 보시고, 그다음 이제 뭐 그 황학 해방돼가지고 황학동이 생겨가지고 이제 황학동에 이제 뭐 동회장도 하시고 또 대동청년단이라고 처음에 생겼죠. 이제 대동청년단의 뭐 단장, 동단장, 단장, 뭐 민보단장이 돼서 민보단이 생겨서 민보단장. 그다음에 해방 6.25 당시엔 향보단으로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기억으로는 그 향보단장 그걸 쭉 그냥 하시고 동네를 그렇게 열심히 보셨습니다. 정치적으로는 이제 지청천 장군이라고 계셨어요. 이제 이청천 장군이 이제 지청천 장군으로 성을 바꿔가지고 유명하신 분인데 만주군 그 사령관을 우리 한국 사령관을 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성동구에 국회의원으로 출마하셨을 때 그 이제 많이 또 선거운동을 도와드렸죠. 하여튼 그때는 뭐 험난하지 않았습니까, 세상이. 그래가지고 좀 소위 그 우린 그렇게 그냥 어려서 이제 빨갱이 뭐 이렇게 얘기해서 빨개라고 하면 또 뭐 싫다고들 그러대요. 근데 그럼 뭐 걔네들 활동들이 많았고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이제 대항해서 싸우고, 저지하고 싸우고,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걔네들이 이제 결국은 경찰서에 넘어가 가지고 다시 이제 해서 이제 그게 또 귀화가 돼가지고 보도연맹이라고 되면은 걔네들 다시 받아가지고 다시 데리고 이제 6.25 전까지 데리고 있었죠.
네.
근데 결국은 걔네들이 결국은 고발을 해서 내무서에 일러가지고 뭐 걔네들 반동이라고 그러죠.
네.
반동이다.
네, 네.
걔네들이 고발을 해서 붙잡아 가신 거예요. 벌써 27일 날은 비가 부슬부슬 오는데 이 미아리 쪽에서 벌써 그 포소리가 나요. 그래서 안 되겠다. 이게 그래가지고 피난을 가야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대충 짐을 싸가지고 아버지하고 가족들하고 그 당시 그 이천에 저희 이모님이 사셨어요. 그래서 우선 걸로 가자. 그래 마음 먹고 나왔는데 이천 가려면 이제 천상 그 광장교, 시방 천호대교죠 있지 않습니까? 그걸로 광장교로 건너야 하는데 가니까 벌써 끊겼다. 다리가. 그래서 갈 수가 없다. 그 되돌아왔죠. 되돌아오니까 벌써 탱크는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이제 할 수 없으니까 아버지는 이제 조금 저건 얘기지만 아버지가 작은 댁이 있었어요.
네, 네, 네.
예. 그것도 신당동인데 저 서울 그 운동장 뒤에 그 있었어요, 집이. 그 저 뭐야 그 당시에 그 보도연맹에 데리고 있던 사람이 가다 부단장이에요. 보안 그 향보단 부단장이 말하자면
민보단,
전향한 사람이죠.
전향한 사람.
예. 예, 그 사람이 저 뒤집은 거죠. 그걸 알죠. 소지를 저희 피해가 있었는데 피해가 있는데 걔네들이 알거든요. 걔네들이 그 데리고 있던 애들이 다 알죠. 거기 이제 어디 다 다니는 거 다 아니까 저들이 찾아가서 잡아가지고 내무서원 같이 가서 그러자마자 뭐 반동집이라고 해서 이제 요새 그 저 뭐 <laughs> 압류하는 딱 빨간 딱지를 전부 다 붙이는 거라 전부 집에다 반동. 네. 아무것도 못 가는 게. 이제 무서워가지고 전부 붙이면서요. 그러더니 여름이니까 선풍기는 들고 가요. 예, 지가 갖다 쓰려고.
그때 뭐 사실 선풍기도 부였거든요. 선풍기 들고 가고, 라디오 들고 가고. 예? 아버님은 이제 끌려가서 어디로 갔느냐 하고 이제 사방을 찾는데 을지로 입구에 그때 식산은행이라고 있었는데 그 을지로 저 롯데백화점 시간치인데 거기가 그게 영보 빌딩이라고 그때 이름이 돼 있는데 거기가 그게 정치보위부 본부예요. 거기 끌려가서 그 구속돼 있다. 나는 그때 어려운데 동네 어른들이 이제 가서 뵙자고. 그러니까 나를 이제 데리고 우리 동네 어른 몇 분이 같이 가서 면회인데 <laughs> 면회도 안 시켜주죠. 붙잡혀 가실 때 돌아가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생전에 계셨으면 소식이 있습니다. 어떻게든지 뭐가 소식이 오게 돼 있거든요. 그렇잖아요. 계셨으면은 누구 해서 어떻게든지 연락이 올 텐데 안 오는 거예요. 거기서 연락이 와야 아, 사셨구나 하고 뭐 하죠. 근데 이제는 뭐 하고 싶은 말도 없고, 왜냐면 너무 세월이 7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생전에 계신다 하더라도 114세가 너무 됐는데.